십이월 십육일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 중 양도소득세 제도 보완, 일 세대 일 주택 장기보유 특별공제 거주기간 요건 추가, 이 년 이상 거주자의 일 세대 일 주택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 조정대상지역 일시적 이 주택자 전입요건 추가 및 중복보유 허용기간의 단축, 등록임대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의 거주요건 추가, 조정대상지역 분양권 주택수에 포함, 이 년 미만 보유주택의 양도소득세 세율 인상, 조정대상지역 다주택자의 양도소득세 한시적 중과 배제 등 총 일곱 가지 양도소득세 제도 보완 내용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도소득세 제도 보완과 관련돼서 첫 번째, 일 세대 일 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 거주기간 요건 추가입니다. 구억 이하 일 세대 일 주택자는 비과세이니까 여기 나올 리가 없죠. 근데 실거래가 구억을 초과하는 일 세대 일 주택자 같은 경우 지금 현재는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하는 데 있어서 별도의 거주기간에 대해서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달 이후 양도분부터는 보유와 거주를 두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 연 사 퍼센트, 거주 연 사 퍼센트에서 합산 팔십 퍼센트가 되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일 세대 일 주택 구억 이하는 비과세고 구억 초과 시 초과된 부분에 대해서 양도소득세가 과세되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후 양도분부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보유 최대 사십 퍼센트, 거주 최대 사십 퍼센트, 합 팔십 퍼센트로 지금 차동 적용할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세법 개정안 내용 중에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겸용주택의 경우 주택 면적이 주택 이외의 면적보다 클 경우 구억 이하 주택 같은 경우는 정부 주택으로 해서 비과세를 해주지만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는 주택 부분만 주택으로 비과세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천십구 년도 세법 개정안 내용 중에 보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적용되는 부분인데요. 주택의 부수 토지 범위를 현행 도시지역 주택 정착 면적의 다섯 배, 정착 면적은 수평 투영 면적을 얘기하고요. 도시지역 밖에는 열 배로 되어 있는 것을 도시지역을 수도권과 비수도권으로 구분을 해서 수도권은 주택 정착 면적의 세 배, 비수도권은 예전과 똑같이 주택 정착 면적의 다섯 배로 해서 개정된 안이 이천이십이 이십이 년도에 시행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일 세대 일 주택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두 가지로 구분해서 적용되는 세법안이 나옴으로써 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러니까 내년 연말까지 거주요건이 안 되는, 즉 거주요건이 안 되어서 사십 퍼센트를 다 공제받지 못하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주택을 매물로 시장에 공급해서 파는 것이 오히려 양도세를 절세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기존 주택에 대한 공급을 유도하는 정책입니다. 두 번째, 이 년 이상 거주자에 한해서 일 세대 일 주택 장특공제 적용해서 이천십팔 년도 구일삼 부동산 대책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 발표 시 일 세대 일 주택 구억 초과 주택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함에 있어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거주기간 무관하게 최대 팔십 퍼센트 장특공제를 해줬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는 거주기간을 이 년 이상 거주를 하여야만 장특 팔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고요. 이 년 미만에 거주하게 되면 일 세대 일 주택자라 하더라도 장특공제 최대 삼십 퍼센트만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장특공제 팔십 퍼센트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이 년 이상 거주 더하기 십 년 이상 보유하여야만 구억 초과주택의 장특공제 팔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이 년 미만 거주한 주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얼마 남지 않았죠. 올 이천십구 년 연말까지 양도하여야만 전체적인 장특공제 팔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이 년 미만 거주하신 분 같은 경우 세금 차익이 약 다섯 배 정도 차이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정대상 지역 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 요건은 이천십칠 년 팔이 부동산 대책에 의해서 이 년 이상 보유, 이 년 이상 거주, 구억 이하 일 세대 일 주택인 경우에만 적용이 됩니다. 이 년 미만 일 세대 일 주택 구억 초과 주택, 이 년 미만은 거주입니다. 거주가 이 년 미만이고 일 세대 일 주택이고 구억 초과 주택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시장에 매물로 내어놓았을 때 십 년 이상 보유한 경우 장특공제 팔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이 년 미만 거주한 물건 같은 경우에는 올 연말까지 시장에 내놓음으로써 인위적으로 기존 주택에 대한 공급 유도 정책입니다.
세 번째, 조정대상지역 일시적 이주택자 전입요건 추가 및 중복보유 허용기간의 단축입니다. 조정대상지역 내에 십이월 십칠일 이후 일시적으로 이주택이 되었다면 비과세에는 전입요건과 중복보유기간 일 년 요건을 모두 충족을 하셔야 됩니다. 신규주택의 전입은 일 년 이내에 했지만 기존 주택을 일 년 이후에 양도하시게 되면 일시적 이주택을 적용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디에서요? 조정대상지역 내에서요. 다주택자로서 양도소득세 중과세율이 적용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도 없습니다. 만약 신규주택에 기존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다는 사실이 표준임대차 계약서 등으로 명백한 증빙서류가 의해서 확인되는 경우 신규주택 매입일로부터 이 년 한도로 전 소유자와 임차인 간의 임대차 계약 종료 시까지 전입기간을 연장을 해줍니다. 다만 신규주택 취득일 이후 갱신된 계약기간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이주택 상태의 기존 주택을 빠른 시간 내에 시장에 내놓게 하기 위한 공급 유도 정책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등록 임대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에 거주요건이 추가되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이전에 주택을 구입했거나 또는 분양권이나 조합원 입주권으로 가지고 있었다. 아, 이 부동산이 이천십칠 년 이후에 임대 등록하는 경우 거주요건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이후 어, 새로 임대주택으로 등록하는 경우에는 임대주택에도 뭐해라? 이 년 동안 거주요건을 갖춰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임대주택 사업자의 혜택을 축소해서 임대사업자가 주택을 매수해서 수요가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한 정책입니다. 일종의 수요 억제 정책이죠. 조정대상 지역 내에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에 이 년 이상 거주 요건은 취득 당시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인 경우 그 이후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되더라도 양도시까지 보유기간 중에서 이 년 이상 거주 요건을 충족해야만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적용됩니다. 얼마 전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된 부산광역시의 해운대 동래 수영구역 내에 일 세대 일 주택이지만 실거주하고 있지 않고 보유만 이 년 이상 한 주택을 양도한다 그러면 그 취득 시기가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시기에 취득했다면 반드시 이 년 이상의 거주기간도 만족해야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다주택자의 양도세 증가 시 주택수의 분양권도 포함된다. 자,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가 주택을 양도할 경우 조합원 입주권 그리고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해서 계산할 거란 얘기인데, 조합원 입주권은 그전부터 주택수에 계산되었습니다. 하지만 분양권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양도분부터 분양권을 주택수에다가 산입해서 계산하겠다는 뜻입니다. 비규제 지역에서는, 즉 조정대상지역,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가 아닌 곳에서는 분양권은 주택수에 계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합원 입주권은 비규제 지역에서도 주택수에 계산하고 있습니다. 조정대상지역 내에 입주권과 분양권을 양도하게 되면 다주택자에서 양도세에 대한 중과를 적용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한 질문이 있는데요. 자, 조정대상지역 내에서 입주권과 분양권을 양도할 시에는 다주택자라더라도 중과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양도시 주택수에 계산하지만 분양권이나 조합원 입주권 상태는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그 자체에 대해서는 중과하지 않습니다. 조합원 입주권과 분양권이 양도소득세 주택수 계산되지만 종합부동산세 보유세 계산에는 주택수에 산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유세인 종부세에서는 조합원 입주권과 분양권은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는다. 다주택자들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존 주택을 시장에 매물로 내놓기 위한 기존 주택에 대한 공급 유인 정책입니다. 자, 여섯 번째, 자, 이 년 미만 보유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율 인상입니다. 양도소득세율 인상은 규제지역이나 비규제지역이나 다 적용되고요. 어, 적용되는 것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양도분부터 적용이 됩니다. 현재 주택, 조합원 입주권도 포함됩니다. 기타 부동산의 단기 보유에 대한 양도소득세 세율이 차등 적용되어 있어서 일반 부동산과 세율을 동일하게 적용해서 제도를 합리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이번 제도 개정안에 나왔습니다. 단기 보유 세율을 인상해서 투기적인 단기 매매를 통한 소득을 줄임으로써 투기적인 가수요를 막기 위한 수요 억제 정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양도분부터 다주택자의 최종 보유 일 세대 일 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 내용은 대한민국 전역에 모두 다 적용되는 내용인데, 다주택자가 최종적으로 일 주택만 보유하게 되면 그 일 주택을 보유한 날부터 보유기간을 기산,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년 이상 보유하여야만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다만 일시적 이 주택자나 상속, 동거봉양 등 부득이한 사유로 인해서 일 주택 비과세 받는 주택은 지금 말하고 있는 다주택에 대해서 일 주택이 된 경우 그 일 주택 된 날로부터 이 년 이상 보유하여야 된다에 대해서는 제외됩니다. 자, 제외되는 것은 일시적 이 주택, 상속, 동거봉양 등 부득이한 사유로 일 주택 비과세 받는 경우는 제외한다. 그렇지 않은 경우 다주택자에서 일 주택자로 바뀐 경우 일 주택자로 바뀐 날로부터 보유기간 이 년을 계산하는 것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양도분부터 바뀐 세법 개정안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한시적 배제. 이천십칠 년 팔 이 부동산 대책으로 다주택자의 양도소득세율 중과 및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배제함으로 수요를 억제하기 위한 정책으로 처음 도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팔 이 부동산 대책의 수요 억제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대책에 무관하게 다주택자들이 오히려 양도세 중과와 장특 배제를 이유로 보유하고 있는 매물을 시장에 내놓지 않음으로 인해서 공급 억제 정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십이월 십육일 부동산 대책에서는 주택을 건설해서 공급하는 건설 공급이 아니라 다주택자들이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 양도소득세 중과세율 배제와 장특공제를 적용해서, 즉 일반 세율과 장특공제를 적용받도록 함으로써 기존 주택을 시장에 내놓게 함으로써 기존 주택 공급 정책으로 시장 수요에 적절하게 대응함으로 주택가격 안정을 꾀하기 위한 공급 유행 정책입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십육일 부동산 대책 중에서 양도소득세 제도 보완에 대해서 부텐토 저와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